안녕하세요. 허위매물 영 퍼센트, 만족도 백 퍼센트, 퍼센트카 윤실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수입 준중형 에스유브이 최강자 티구안입니다. 폭스바겐 뉴 티구안 이 점 영 티디아이 블루모션 컴포트, 가장 인기가 많은 검정색 차량입니다. 심플하면서 매끈한 라인을 자랑하는 세련된 티구안. 실용성과 편안함을 고려하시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차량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바로 내부를 살펴볼게요. 브라운 시트로 실내가 조금 더 고급져 보이네요. 운전석 전동 시트, 오토라이트, 스마트 키도 있습니다. 현재 주행거리는 육만 삼천삼백구십오 킬로미터, 완전 짧은 주행거리입니다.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, 앞좌석 열선 시트, 전동식 파킹 브레이크도 있습니다. 뒷좌석도 관리가 잘 되어서 아주 깔끔하고요. 완전 무사고 일 인 신조 차량이라 차량 상태 아주 좋습니다. 티구안은 트렁크가 장점이라 할 수 있는데요. 넓은 공간을 소유하고 있어 캠핑을 즐기시거나 짐이 많으신 분들이 걱정 없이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. 저희 차량은 연식 대비 동급 매물 중 짧은 주행거리가 강점이라 직접 방문하셔서 시운전하시는 걸 강추드립니다. 이 차량 외에도 더 많은 국산 수입차들 보유하고 있으니까요. 이십사 시간 언제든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